다방에서의 우연한 재회. 은하 다방 안은 고요했지만 세월의 무게가 촘촘하게 내려앉아 있었다. 바니라이트 불빛 아래 낡은 나무 테이블과 한때 반짝이던 소파들은 시간이 짙게 배인 듯 멋스러웠다. 벽에는 옛 가수들의 흑백 사진이 줄지어 걸려 있었고 그 사이로 오래된 라디오에서 조용히 흘러나오는 발라드가 은은한 배경음악이 되었다. 마담은 느긋한 몸짓으로 커피를 준비하며 말을 걸었다. 오랜만에 찾아오셨네요, 손님. 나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커피를 기다리며 창밖을 바라보는데 시야 한켠에서 문이 삐걱거리며 열렸다. 한 여인이 들어섰다. 검은 코트를 우아하게 걸친 그 모습은 세월을 감추려 하지 않는 듯 했지만 그녀만의 기품이 가득했다. 짙어진 주름과 흰머리 사이로도 사랑스런 미소가 빛났다. 그녀가 나를 향해 천천히 눈길을 옮겼다. 그리고는 놀란 듯 입을 열었다. 저기 혹시 홍철 씨 아니세요? 숨이 턱 막히는 순간이었다. 나는 멈칫하며 마침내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빛이 그렇게 익숙할 수 없었다. 영수? 영숙이 맞지? 그녀는 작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요. 세상에 어떻게 여기서 마주치게 될 줄 알았겠어요? 다방 안의 공기는 갑자기 포근해졌고 우리는 옛 시절로 시간 여행이라도 한 듯 서로를 바라보았다. 짧은 순간이었지만 오랜 기다림과 설렘이 공기 중에 농밀하게 퍼졌다. 우리 둘은 그렇게 오래된 다방 안에서 잊지 못할 재회를 맞이했다. 추억의 대화, 과거 회상과 두근거림. 커피잔을 사이에 두고 마주 앉은 우리는 자연스레 지난 시간을 얘기하기 시작했다. 세월이 흐른 만큼 서로 많이 변했지만 대화는 유년과 청춘 시절의 추억으로 가득 찼다. 기억나요? 대학 시절 시험 기간에 도서관 옆 벚꽃길에서 같이 밤늦게까지 걷던 거. 어떻게 잊어요? 네가 시험 준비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면서도 공원 벤치에 앉아있던 모습이, 그날 내가 울었던 거 아직도 떠올라요. 시험지에 실수 많다고 자책하던 나, 그때 네가 손을 꼭 잡아줬었잖아요. 내 손 아직도 기억나요. 그녀가 조심스레 내 손등을 짚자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듯했다. 그 짧은 스킨십만으로도 오랫동안 닫아둔 마음의 문이 벌컥 열렸다. 그땐 참 순수하고 풋풋했죠. 지금은 어쩌면 그 풋풋함보다 더 단단한 우리만의 진심이 쌓였을 거예요. 그녀의 눈동자에 은은하게 빛나는 감정이 더해졌고 약간의 긴장감과 설렘이 다방의 조용한 공기를 채웠다.
들뜬 마음을 누르며 우리는 또 다양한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이혼 후 홀로 지내는 그녀의 이야기, 나는 아들과 떨어져 혼자 사는 일상, 서로 어깨를 토닥이며 조금씩 마음의 짐을 내려놓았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니 어느덧 다방 바깥은 어둑해지고 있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가을 바람이 불어와 시원한 공기가 들어왔다. 오늘 저녁 시간 혹시 괜찮으세요? 그녀가 조심스레 물었다. 나는 잠시 멈칫했다. 돌아갈 집엔 너무도 적막이 가득했고 지금 이 순간 손끝에 닿은 따스함이 더 간절하게 느껴졌다. 네, 괜찮습니다. 그녀가 환히 웃었다. 우리는 다방을 나서며 오랜 세월이 지났어도 마음 한켠에 남은 청춘과 다시 마주한 듯한 묘한 기분에 젖었다. 저녁 약속 제외의 설렘 이어지는 순간. 그날 저녁 우리는 은하 다방 맞은편에 있는 작은 한식집으로 향했다. 다방에서 느꼈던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걷히지 않은 채 자연스레 서로에게 끌려갔다. 낯선 듯 익숙한 발걸음, 가벼운 바람결에 섞여 들어오는 은은한 꽃 향기처럼 그 시간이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다. 자리에는 옛 친구들과의 기억, 사회에서의 무게, 부모로서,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겪어온 수많은 흔적들이 스며들어 있었다. 하지만 그날은 오롯이 우리 둘만의 시간이 되었다. 홍철 씨, 오랜만에 느껴보는 이 감정 참 이상해요. 나도 그래요. 말로 다 할 수 없는 마음의 떨림이 아직 살아있다는 게 신기할 정도예요. 술잔이 오가고 웃음과 눈물이 엇갈렸다. 한때 마음속에 감춰두었던 이야기가 조금씩 터져나오고 우리는 서로의 상처가 되어주었다. 돌아가는 길, 골목길 가로등 아래 그녀가 내 손을 살며시 잡았다. 잔잔한 바람이 머리칼을 날리고 나는 다시 한번 그 손을 꼭 쥐었다. 우리 이대로 계속 만나면 좋겠어요. 그녀가 부드럽게 말했다. 그래요. 나도 그랬으면 해요. 비록 주변의 시선과 현실의 무게가 가볍지 않을지라도 그 순간만큼은 두 사람 모두 청춘의 떨림을 다시 느끼고 있었다. 다시 시작된 다방의 시간들. 그날 저녁 이후 우리는 은하 다방에서 다시 만나는 일이 잦아졌다. 낡은 나무 의자와 따뜻한 조명이 우리 둘만의 작은 은신처가 되어주었다. 마담은 아무런 질문도 하지 않았다. 다만 살짝 미소 지으며 우리의 단골 자리를 예전처럼 비워두었다. 다방의 나긋나긋한 음악과 커피 향 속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졌다. 나이 들면서 생긴 쓸쓸함과 아픔, 지나간 시간들에 대한 서글픔도 함께 나누었다. 여기 오니 마치 젊었을 때로 돌아간 기분이에요. 그녀가 말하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땐 몰랐죠. 결국 이런 곳이 우리 마음속의 피난처가 될 줄은.
서로의 눈동자 속에서 잃었던 청춘의 조각들이 반짝거리기 시작했고 종종 손끝이 스치면 숨이 가빠지곤 했다. 어느 날은 다방 근처 공원을 함께 산책하며 과거 대학 시절 동아리 활동과 졸업식 날의 소란스러웠던 추억을 떠올렸다. 또 다른 날은 다방 안에서 신문을 읽다가 겹치는 대목에서 함께 웃기도 하고 그동안 몰랐던 서로의 취미와 꿈도 조금씩 알아갔다. 그러나 우리의 만남이 점점 잦아질수록 현실의 벽도 무겁게 다가왔다. 서로의 가족과 사회적 시선, 그리고 한때는 끝냈다고 생각했던 그 시절의 감정을 다시 끌어안는 일이 쉽지 않았다. 하지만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며 천천히 조심스럽게 앞으로 나아갔다. 다방에서의 그 시간들은 우리에게 다시 살아갈 힘과 용기를 주었다. 갈등 현실과 사람들의 시선. 다방에서 쌓인 추억과 따뜻한 시간들은 아름다웠지만 현실은 언제나 그 뒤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서로에게 조금씩 마음을 열어가던 어느 날 우리는 주변의 시선과 사회적 관념에 부딪히게 되었다. 홍철 씨, 주변 사람들은 우리가 왜 이렇게 자주 만나는지 궁금해할 거예요. 알아요. 나 역시 걱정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녀의 눈에 걱정과 불안이 어렸다. 우리는 각자의 가족과 주변 사람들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다. 오랜 결혼 생활을 마친 후 홀로 지내는 그녀, 그리고 장인이 계신 집에서 혼자 사는 나. 사람들이 가십으로 몰아가면 어떻게 하지요? 우리의 이야기가 소문이 난다면. 그러게 말이에요. 세상은 나이를 불문하고 여전히 편견으로 가득 차 있으니까. 우리는 조심스럽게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방법을 찾으려 애썼다. 하지만 막상 밖에서는 수군거림과 어색한 시선이 점점 커졌다. 어느 날 다방에서 나오는데 골목길에서 동네 지인이 우리를 발견했다. 어, 여기서 뭘 하고 있나? 라며 놀라는 안부 인사 속에 숨겨진 평가의 눈빛이 느껴졌다. 그 자리를 모른 척 지나치려 했지만 마음 한켠에 씁쓸함이 스며들었다. 이런 게 우리만의 비밀이어야 하는 걸까요? 내가 물었다. 글쎄요, 아니라고 말하고 싶지만 현실을 부정할 수는 없네요. 갈등은 깊어졌지만 포기는 아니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조금씩 다가가는 방법을 찾기 시작했다. 아직 끝내지 않은 이야기는 우리 두 사람의 삶에 소중한 빛이 되고 있었다. 화해와 다짐. 갈등과 불안 속에서도 우리는 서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었다. 어느 쌀쌀한 가을날 은하 다방에서 마주 앉아 조용하지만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다.
홍철 씨, 우리 둘 다 외로웠어요. 오랜 시간 혼자 있었지만 이제는 누군가를 완전히 이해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나도 그래요, 영숙 씨. 서로의 마음을 열고 좀 더 솔직해져 보자고요. 우리는 갈등의 무게를 내려놓고 마음의 벽을 허물기 시작했다. 과거의 아픔과 상처도 함께 품으며 조용히 서로를 위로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많지 않겠지만 그 시간을 소중하게 써야 해요. 맞아요. 서로가 서로의 안식처가 되어주자고요. 그날 우리는 다방 창가 자리에 앉아 서로의 손을 꼭 잡았다. 차가운 바람에도 굳건한 두 사람의 다짐이 느껴졌다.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함께 걸어가요. 네, 끝까지 함께 할게요. 마음의 무게가 조금 가벼워진 우리는 미소 지으며 다시금 새로운 시작을 약속했다. 우연히 마주친 지인과의 사건. 어느 흐린 오후, 우리는 은하 다방에서 나와 거리로 걸어가고 있었다. 대화는 자연스러웠고 미소는 잦아들지 않았다. 그러나 그런 평화로움은 오래가지 않았다. 골목 모퉁이를 돌자 뜻밖에도 아는 얼굴이 나타났다. 몇 년 전 대학 동문 모임에서 보았던 지인, 그리고 우리 두 사람 모두에게 익숙한 얼굴이었다. 그가 급작스레요. 여기서? 라고 물었고 그 순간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었다. 오랜만이네요. 우리는 당황했지만 인사를 건넸다. 그러나 그의 눈빛과 말투는 달랐다. 은근한 비난과 호기심 섞인 어조가 느껴졌다. 그가 근처 사람들에게 우리 둘의 만남을 슬쩍 흘리는 것 같았다. 사람들은 금방 소문을 만든다는 걸 다시금 실감하는 순간이었다. 그날 저녁 나는 집에서 혼자 고민했다. 지금까지의 소중한 만남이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금세 무너질까봐 두려웠다. 영숙도 마찬가지였다. 하지만 곧 우리는 서로에게 전화를 걸었다. 홍철 씨, 겁먹지 말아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면 돼요. 맞아요. 우리만의 행복을 누릴 자격은 있어요. 서로를 다독이며 우리는 더욱 굳은 결심을 했다. 앞으로 무슨 일이 와도 함께 헤쳐나가요. 그렇죠. 두렵지만 당신과 함께라면 가능할 거예요. 그날 이후 우리는 주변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서로를 지키기로 진심으로 약속했다. 은하 다방의 창가에서 몇 달이 흘렀다. 우리의 만남은 여전히 은하 다방에서 이어졌다. 낡은 나무 의자에 앉아 서로의 눈을 마주칠 때마다 우리가 견뎌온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떠올랐다. 바깥 세상은 여전히 차가웠다. 때로는 수군거림과 시선이 아프게 다가왔지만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단단해졌다.
다방에 하나 남은 창가 자리에서 우리는 손을 맞잡고 있었다. 우리 정말 오래된 연인이 된 것 같아요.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그래, 그동안 못다한 시간을 이렇게라도 채우는 게 어쩌면 행운일 수도 있지. 다방 속의 공기에는 커피 향과 오래된 노래가 섞여 따스했다. 눈부시진 않지만 포근하고 진실된 우리만의 봄날 같았다. 홍철 씨, 앞으로도 우리 함께 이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눠요. 그리고 매일이 소중하다는 걸 잊지 말자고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낡은 다방이 우리의 두 번째 청춘을 만들어준 것 같아. 앞으로도 이곳은 우리만의 소중한 공간일 거야. 그리하여 오래된 동네의 작은 다방, 은하 다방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과 따뜻한 추억의 집이 되었다. 우리의 이야기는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깊이 마음속에서 계속 이어져 나갔다.